예, 경영지도사는 중소기업에 대해서 경영에 대한 문제점 이런 부분들을 이제 진단하거나 또는 분석하거나 또는 이제 지원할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하거나 이렇게 하는 활동들을 경영지도사 하시는 분들이 이제 하게 되는데, 이 자격증은 중소기업에 관한, 중소기업 진흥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 법제화되어 있는 자격입니다. 그래서 이 자격증을 이수를 하고 이제 합격을 하게 되면은 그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활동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자격을 부여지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보수교육을 통해서 어느 정도의 그 일반 교육을 이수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등록증이 나오게 됩니다. 중소기업청에서 발급하는 등록증이 나와서 그때 이제 실질적으로 기업을 활동할 수 있는 그런 것이 이제 법제화 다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활동을 하고 싶어도 이 자격증이 없으면은 할 수 없는 그런 영역인 거고요. 크게 이제 우리가 이 경영지도사는 크게 네 가지 파트로 나눠지고 있는데요. 그 인적 자원관리 쪽하고 마케팅 쪽, 재무 쪽, 그 다음에 생산관리 쪽, 이렇게 이제 네 파트로 나눠지는데요. 이 기업이 다 필요한 그러한 요소요소의 전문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현장에서 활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그래서 자격증을 취득하고 싶은 분들은 자기가 전공했던 영역, 뭐 인사 쪽에 전공하셨던 분들은 뭐 인사 파트를 지원을 하면 되고요. 뭐 재무 쪽에, 뭐 회계 쪽이나 재무 쪽에 그 경험이, 경력들이 있으신 분들은 그쪽으로 지원해서 자기가 가지고 있던 어떤 실무적인 경험과 그 다음에 이론적인 경험, 이런 것들을 기업에 전달해주고 전수해주는 그런 자격입니다. 그래서 자격증이 있어야 등록도 가능하고 그 다음에 활동도 가능하기 때문에 자격증은 이제 반드시 필수로 따셔야 될 그런 전문, 국가에서 지정한 전문 자격입니다. <clears throat> 지금 아까 <clears throat> 말씀드린 것처럼 이게 중소기업청에서 중소기업을 대상으로 중소기업에 대한 애로사항을 지원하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중소기업에 대한 지원, 기업에 대한 지원을 대폭 확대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리고 정부의 지원 사업이 상당히 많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그거를 이제 실질적으로 운영하거나 또는 관리해 주거나 또는 실질적인 기업의 활동을 하는 그런 측면에서 봤을 때는 인력이 상당히 부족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많이 양성을 하고 있고요. 또 그런 분들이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그런 필요한 분들이 기업에 가서 그런 활동을 하는데, 이게 이제 정부에서는 이제 이 제도권 안에서 정부에서 추진하는 그 사업들을 정확하게 이해해서 기업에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갖춘 그런 분들을 필요로 하기 때문에 상당히 수요는 상당히 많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기업에 지원하는 각각의 이 경영지도사 분들이 계속적인 자기 훈련을 통해서 또는 자기의 어떤 습득을 통해서 자기 개발도 계속 해나가면서 하기 때문에 좀 상당히 보람적인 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경영지도사 자격증은요, 아무래도 이제 전문 자격입니다. 기업체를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이 있는지 없는지를 판단하기 때문에 1차, 2차 시험으로 나눠지게 되는데요. 1차는 6과목으로 해서 객관식으로 해서 나오게 됩니다. 물론 과목별로 6과목에 대한 과락은 다 있고요. 평균 60점을 넘게 되면은 1차 합격이 되는데, 그 1차 합격되고 나서 이제 2차를 준비를 할 수는 있습니다. 그러면 2차는 그 논술형, 그 다음에 또 약술형이 포함되어 있는 6문제로 주어지게 되는데요. 논술형은 30점짜리로 해서 2문제가 배점이 되어 있고요. 약술형은 4문제로 해서 10점짜리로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도 마찬가지로 60점을 넘기게 되면은 이제 최종 합격이 되는 그런 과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이제 합격이 되고 나면 학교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보수교육을 통해서 중소기업청에 이제 등록하는 그런 절차가 최종적인 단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뭐 시험에 대한 부분을 좀 말씀을 드리게 되면요. 우리가 지금 생산관리 파트, 예를 들어서 설명드리게 되면은, 생산관리 파트는 과거에 비해서는, 과거에 어떤 개념적인 내용을 쓰라라고 했다라고 하면은, 최근에 2007년 산업인력공단으로 이게 이제 시험 출제가 이제 넘어가면서부터 그 계산 문제 위주로 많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생산관리 파트에는 과목이 생산관리, 품질경영, 그 다음에 경영과학 세 과목이 있는데요.
이 세 과목이 다 안타깝게 다 계산 문제 위주로 나오기 시작합니다. 가면 갈수록 계산 문제 위주로 나올 거라고 좀 추정이 되고 그렇게 전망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우리가 생산관리를 경력을 갖고 계셨던 분들은 현업에서 어느 정도의 이 업무를 진행하면서 잘 진행을 하셔요. 잘 진행하시고 시험 보시는데도 그렇게 크게 어려움이 없는데, 이게 이제 계산을 하다 보니까, 그리고 또 조금 더 구체적으로 뭐 이론적인 내용들을 쓰다 보니까 이거를 이제 개념적인 측면에서 왜 실무적인 측면에서 일을 하는 거하고 이걸 이제 문제풀이 과정에서의 이 이론적인 부분하고 계산 문제를 하는데 굉장히 어려움을 많이 겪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과거에는 뭐 독학하셔가지고 합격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이 독학으로만 이 자격증을 딸 수 있는 그러한 과정은 아니다. 이렇게 아마 일반 분들이 뭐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내용들을 그 자격증을 따신 분들한테 한번 좀 얘기를 좀 자문을 구해 보시게 되면은 그런 얘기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좀 구체적으로 시험을 어떻게 준비를 했으면 좋겠느냐라고 말씀을 하신다라고 하면은, 저는 좀 전문적으로 출제에 대한 경향이나 또는 어디에서 나올지에 대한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가이드를 받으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이 이제 우리 주경야독에서 그 직업학교, 직업 전문학교에서 실시하고 있는 그 경영지도사 과정이 있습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경험도 어떤 그 출제에 대한 내용도 확인을 하시고 또 이 뭡니까 예상 문제를 많이 좀 풀어보시고, 그리고 또 준비를 하시는 데 있어서 그냥 개념적인 것을 이해하는 차원이 아니라 그것을 우리가 논술을 하다 보니까 스스로 이제 쓸 수가 있어야 돼요. 쓰는 연습도 많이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그 쓰는 연습, 그 다음에 개념에 대한 전체적인 이 프로세스에 대한 점검, 정리, 뭐 이런 부분들을 서로 이제 도와드릴 수가 있으니까, 그런 거를 이제 이 주경야독 전문 직업학회에 오셔가지고 이 과정에 의해서 차근차근 준비하신다라고 하면은 합격하시는 데는 크게 어려움이 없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같이 이제 수강을 하시다 보면은 다른 분들의 이제 경험치들도 수강생들이 경험치들도 살 수가 있기 때문에 스터디를 통해서 서로가 이제 스스로 학습해 나가는 그런 과정도 상당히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정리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뭔가 예상 문제도 또 지원을 해드리고, 그렇게 하게 되면은 잘 정리가 되고 시험에 합격하는데 상당한 도움이 될 겁니다. 독학보다는 이런 전문 학교를 통해서 준비를 차근차근 준비를 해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